속보 폴란드 군인, 한국에서 천무 로켓 발사기 실전 훈련. 폴란드 군인들이 한국에서 천무 로켓 발사기 운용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. 훈련은 오월 십오일부터 시작되어 이 주간 진행되며 장소는 서울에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파주 군사기지입니다. 총 열여섯 명의 폴란드 병사들이 한국 군인들과 함께 훈련에 참여하고 있으며 주요 훈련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야간 작전 수행, 천무 발사기의 정밀 타격 능력, 전술 전투 운용. 이번 훈련은 폴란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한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체결한 삼십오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에 따른 것입니다. 당시 폴란드는 천무 발사기 이백십팔 기를 도입하기로 하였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는 칠십이 기를 추가로 주문하였습니다. 일부 발사기는 폴란드 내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. 한국군은 앞으로 천무뿐만 아니라 케이 나인 자주포, 케이 투 전차 등 한국산 무기 구매국을 위한 훈련 프로그램을 지속 확대할 계획입니다. 폴란드와 한국의 방산 협력이 실제 병력 훈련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